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러분의 발품 친구 강원 옥수수입니다. 아, 오늘 날이 굉장히 매섭습니다. 아, 손이 시려워서 어, 이 방송하기가 굉장히 힘이 든데요. 아, 지금 오늘 이렇게 따뜻해 보이는 요 집 제가 아, 아, 안내를 하러 나왔습니다. 여기 제가 나와 있는 곳은 어, 평창군 봉평면이고요. 대략적인 개요를 말씀을 드리면 어, 전체 땅 평수가 백칠십육 평이 되겠습니다. 아, 전체 대지로 어, 돼 있고요. 어, 그 다음에 건평은 오십사 평이 된 집입니다. 그리고 일 층이 삼십삼 평 정도로 이 층이 나머지 부분을 차지하는 어, 그런 집이 되겠습니다. 철근 콘크리트로 굉장히 탄탄하게 지어져 있고요. 어, 준공은 이천사 년에 된 걸로 돼 있습니다. 제가 잠깐 들어가 봤더니 아, 요즘 최근에 이제 사시던 분 나가시고 깨끗하게 리모델링을 하셨어요. 그래서 어, 안쪽에 뭐 거의 뭐 새집 같은 느낌, 예, 그런 느낌을 받는 어, 분위기입니다. 아, 일 층에는 방이 두 개고 화장실이 두 개고요. 아주 큰 거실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층도 방이 두 개고, 어, 화장실이 하나가 있고요. 저 바깥에 보이는, 어, 창고하고, 어, 보일러실이 있습니다. 어, 물은 지하수를 쓰시게 될 거고요. 어, 난방은 심야 보일러가 두 대가 설치가 돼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번갈아 가면서 아마 난방을 하시는 모양입니다. 그리고 접근성으로는 이제 평창 케이티엑스역까지 한 십 분 정도, 그 다음에 면온 아이씨까지는 뭐 한 삼 분 정도 걸리시는 걸로, 그 다음에 평창 시외버스 터미널까지도 한 십 분 정도면 도착하시는 걸로 돼 있습니다. 그리고 해발이 굉장히 높아요. 육백이십 미터니까 어, 굉장히 쾌적하고요. 어, 뭐 날벌레들이나 이런 거 없을 겁니다. 자, 그리고 바로 앞에 이제 이렇게 보시면, 어, 아주 소나무들, 굵은 소나무들로 삥 둘러싸여져 있습니다. 어, 그것도 굉장히 좋고요. 어, 제철이 되면 되게 예쁠 것 같습니다. 지금 겨울이어서 조금 이제 을씨년스러운 부분이 있는데, 어, 분위기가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앞쪽으로는 이렇게 물소리가 아주 나는데요. 어, 굉장히 깨끗한 물도 흐르고요. 실개천이 있습니다. 제가 안, 안으로 한번 들어가서, 어, 안내를 하는 걸로 그렇게 하겠습니다. 아마 이 부분은 주차장 쓰시면 될 것 같고요. 자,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하셔도 되는 거죠. 저쪽이 이제 창고가 되겠고요. 어, 지금 저쪽 보이시는 저쪽이, 어, 보일러실이 되겠습니다. 자, 데크 이렇게 넓게 뽑아 놓으셨고요. 자, 현관을 들어가면 자, 아이고, 따뜻한 느낌이 듭니다. 자, 이렇게 양 옆으로요, 공간들이 이제, 어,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왼쪽에는 이제 거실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 보시면 여기 이제 벽난로가 있죠. 어, 벽난로에서 굴뚝으로 해서, 예, 난방하시는 벽난로가 있고요. 어, 면적이 굉장히 넓습니다. 그래서, 어, 가족분들 모이셔서 뭐 이렇게 생활하시는데 불편 없으실 것 같고요. 자, 여기가 이제 주방의 모습이 되겠습니다. 자, 깨끗하게 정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는 이제 다용도실로 쓰시면 되겠습니다. 뭐 세탁기 놓으셔도 될 것 같고, 아니면 김치냉장고 같은 거 놓으셔도 되는, 아, 그런 장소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공동 화장실이 되겠죠? 어, 화장실이 이렇게 있고요. 자, 그럼 이제 오른쪽 가시면, 자, 방이 두 개가 있습니다. 아, 여기가 아래층에 큰 방이 될까요? 이게 어, 작은 방이네요. 그래서 작은 방 들어가시면 이쪽에, 자, 화장실이 안쪽으로 하나가 또 있고요. 어, 자, 이쪽이, 아, 여기가 작은 방이군요. <laughs> 자, 이렇게 작은 방하고, 아, 큰 방하고 이렇게 한쪽으로. 그리고 이제 이 층으로 올라가는 계단 밑에 또 이렇게 짐 갖다 두실 수 있도록 또 공간도 있고요. 자, 이 층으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아이고야, 이 층 공간도 굉장히 크군요. 자, 이쪽에도 이렇게 양쪽으로 이렇게 창문이 있는, 예, 작은 방이 있고요. 그리고 자, 이쪽 역시 널따란 방이 있죠. 자, 여기는 욕실이 또 이렇게, 예, 따로 있습니다. 오, 저기는 뭐 월풀 욕조가 들어있나요? 자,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 층도 굉장히 넓으네요. 그러니까 아, 그리고 이 층도 거실이 이렇게 있고요. 바깥에 이제, 어, 테라스로 나가는, 예. 자, 이런 공간이 있습니다. 그리고 일 층하고 이렇게, 예, 공간이 트여져 있네요. 지금 아까 소개시켜드렸던 벽난로가 보이고요. 어, 주방도 보이고요. 그리고 여기는 아, 바깥으로 이렇게 또 <laughs> 공간이 있네요. 그래서 여기는 이제 뭐 어떤 걸로 쓰시든지 나중에 이용하시면 되겠고요.
자, 이렇게 저렇게 어, 쓰실 공간이 참 많습니다. 어. <laughs> 자, 이게 굉장히 그 평수가 크죠. 오십사 평이니까요. 어, 저택입니다. 저택. <laughs> 자, 일단 저는 거실이 커서 마음에 드네요. 거실이 아주 널찍하고요. 앞쪽에 저렇게 에, 어, 바깥쪽으로 어, 아주 큰 소나무들도 있고 벽난로도 있고요. 또 위쪽으로 예, 이렇게 공간이 트여져 있습니다. 그래서 답답한 느낌이 없고요. 자, 잘만 사용하시면 좋은 공간이 될 것 같습니다. 자, 나가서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금 이 물건지에 좀 특징이 하나 있습니다. 특이사항이 뭐냐면 이 앞에 어, 지금 여기가 그 평창 케이티엑스역하고도 가깝고요. 면온 어, 인터체인지하고도 가까운 곳입니다. 그래서 여기 앞에 어, 지금 케이티엑스가 지나가는 철길이 있습니다. 아, 그래서 그 부분 조금 신경 쓰이실 수 있습니다. 어, 제가 볼 때는 그렇게 시끄러운지는 잘 모르겠어요. 저기 방음벽을 설치해 놨고 또 고속도로는 저 철길 저 건너에 있습니다. 그래서 고속도로 차 소음은 전혀 느껴지는 것 같지 않고요. 그 다음에 이제 앞쪽으로 이제 철길 하루에 뭐 한 십여 차례 지나가는 걸 알고 있는데, 아, 그 소음은 조금 감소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제가 지금 그 여기 있으면서 어, 차가 한 대 지나가길래 소리를 들어봤는데 어, 뭐 그렇게 커다랗게 신경 쓰이실 정도는 아닌 것 같습니다. 그래도 어쨌거나 알고 오셔야 되겠고요. 어, 그거 좀 예민하시면 어, 잘 생각하셔서 어, 이동하셔야 되겠습니다. 자, 전체적으로 분위기가요, 어, 앞에 뭐 그런 조금 아까 말씀드렸던 어, 그런 부분, 예, 그거 좀 어, 신경 쓰이는데요. 어쨌거나 그것도 어, 뭐 큰 뭐 영향 같진 않아요. 제가 볼 때는 어, 오셔서 한번 판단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 집입니다. 어, 햇살이, 햇살을 받아서 따뜻해 보입니다. 자, 이 물건 관심 있으신 분들 저에게 연락을 주시면 되겠습니다. 아, 여러분의 발품 친구 강원 옥수수였습니다. 고맙습니다.